새해 첫 참배 위에 거 체력
私の部屋から見て。
라이브 보너스가 갱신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워야 될 스킬이 이제 우정 트레이닝 획득률 그거 모으면 돼요. 이제 계속 빨리빨리 이제 막 털면서 이제 남은 퍼포먼스 계산하시면서 하시면 되는데, 뭐가 많이 남을지 모르니까 그냥 많이 많이 터치는 것도 괜찮고요. 일단 패션을 좀 많이 씁니다. 시니어 때는 패션 많이 쓰고 댄스랑 비주얼 좀 많이 쓰고, 근데 멘탈은 좀 많이 안 써요. 멘탈만 많이 안 쓰네. 아, 멘탈이랑 보컬 두 개를 안 쓴다. 리세 화이팅! 자, 그 다음 이어서 패션 12, 멘탈 12. 아, 이거 댄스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댄스가 안 나와서 지금 143개 막 <laughs> 엄청 쌓여있죠. 자, 다음 거 모아야 되는 게 바로 이거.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라이브 테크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니어에 등장하는 라이브 테크닉인데요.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우정 트레인 효과 상승이 달려있는 걸 좀 그냥 많이 모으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시니어 6월 후반 지나서 나서 적용된 수치라서 이거를 그냥 막 쌓아 놓으세요. 이제 최대한 많이. 그 중에서 이 10%가 제일 저렴합니다. 뭐 지금 배워도 좋고, 아니 뭐 나중에 배워도 좋고, 편하실 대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この気の流れ。
자, 그 다음 이어서 시니어 1월. 오, 스탯 나쁘잖아요. 좋아요. 아, 누를 거 진짜 없다.
今が吉時。
먼저 스피드 한번 눌러주고요. 오늘 출혈이 심하네요. 예. <clears throat>
ゴー。いいね。
밸런타인 지나서 뭐 이거는 파워를 누를 수밖에 없네요.
今が吉時。
계속
リキー、ラッキー、ハッピーデー。担当。
하비레이.
ここは負けられない。最高の姿勢に最高の運気。絶対勝つって分かってたよ。
February S 후에, 자, 여기서 이제 불온한 형세가 났거든요. 출혈할 주월 자체를 리키한테 줘버렸다고요?
気のな
1섭 키워야지. 자, 그 다음에 보컬 25. 근데 이번에 보컬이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어가지고 중요한 게 패션이 좀 중요하네요. 주저앉을 때가 아니다. 흰맨 <laughs> 아니 뭘 자꾸 패요 사람을.
この気の流れなら何でも。
라이트 하루의 네 번째 외출 진행시켜 놓고요.
調子は
이제 그 다음에 지능 한번.
一緒に頑張ろ
하루도 사실 회복량 처음 봤을 때는
う。五行を巡り力は高まる。
아, 중거리 안 나왔습니다. 진창길 나왔고요. 아, 패시브 하나 모자란다.
いいねいいね。このメニューなら陽の気を
그 다음에 지금 팬수가 52,000명이라서 그 고유기가 레벨을 만들었어요.
今日のトレーニ ングも
코파노 리키 키우려면은 그 팬수까지 좀 신경을 써줘야 돼요.
私の
금강거리, 진창길, 교류 대상 경주, 그리고 도주요령, 능숙한 파고들기 하나 없다.
この気の張り切っていこう。
리키 키우려면은 레이스를 하나 더 나가야 돼요.
気の流れを
그 다음에 이어서 스피드 훈련. 아, 이욕 왜 저래 또.
張り切っていこう。
아니 얘는, 아니 이욕을 볼 때마다 양호네? 레이스도 많이 나가면은 우욕이라도 멀쩡해야지. 개운, 해피, 창고, 아래거 밥 먹는 이벤트.
大吉ライバルと比べても
注目の一番。
最高の姿勢に最高の運気。絶対勝つっては。
와, 나이스. 운이 좋네. 운이 좋아. 나와서 메꿔주고요. 자, 그 다음에 지능 올려야 되겠죠?
私の共同ミッションを開始します。
지능 없으니까.
この気の
이제부터 1200 넘었습니다. 와, 진짜 댄스 <laughs> 너무 많이 나온다.
さ、一緒に青春の汗を 流しましょ
댄스 넘치죠? 아주.
う。リキー、ラキー。
리키, 라키,
ここは負けられない一番。
最高の姿勢に最高の運気。
댄스 머신, 댄스 머신 흰맨, 춤신춘왕 리키.
絶対勝つっては。
아, 금강거리 말고 좀 다른 걸 줘요. 다른 거. 아니, 오이 경기장 어디다 놨어요? 오이 경기장.
ハッピーな歌でハッピーを届 けるよ。
아, 잠깐만. 파이모션 이거 아니 우회전도 안 주고 가을 우마무스메도 안 주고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무튼 지금 막 우겨 넣어야 돼요. 스킬을 진짜 막 우겨 넣어야 돼요. 그 우정 트레이닝을. 나머지 막 시니어 이거 레이스 끝 뭐지? 이거 라이브 끝나고 나서 나오는 우정 트레이닝 획득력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이제. 여기서 이제 최대한 그 악곡을 우겨 넣어야 됩니다. 멘탈 안 쓰니까 이거 배워주고 30, 12, 12. 댄스 넘친다. 댄스 넘치니까 댄스 24짜리 배워주고요. 그렇지. 우정 트레이닝 효과 상승 이거 10%짜리 배워주고요. 그 다음 이어서 그리고 도주 스킬 레벨 2 이런 거 있네. 이거 1차이니까 나쁘지 않겠다. 자, 그 다음 이어서 중거리 힌트 레벨 1 15짜리 되게 싸죠? 이런 거 나오면 좋아요. 레벨 1짜리. 아니 천둥번개 스텝은. 자, 그 다음에 우정 트레이닝 효과 상승, 우정 트레이닝 효과 상승, 세상 우리 마음대로야랑 머시기 매치, 보컬이랑 22짜리. 뭐 둘 중에서 하나 저렴한 거 이제 배우시면 되는데, 보컬은 잘 안 쓰니까 위에 걸로. 아, 멘탈 좀 쓴다. 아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서 댄스 15짜리 좋아요. 댄스 15짜리 배워주고, 오케이, 보컬 15짜리. 와, 싼 거 많이 나온다. 싼 거 많이 나오면 많이 나올수록 되게 좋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패션 24, 그리고 패션 12, 멘탈 12. 멘탈은 쓰니까 비주얼도 쓰는데, 아, 댄스가 나와야 되는데 댄스가 안 나오네. 멘탈로 가자. 멘탈 패션 잘 안 쓰니까 이걸로 갈게요. 우정 트레이닝 5%, 우정 트레이닝 효과 5%. 비싼 걸로 가자. 이거 스피드 비싼 걸로 가겠습니다. 아, 댄스 비싼 걸로.
大地 の声が、私の歌が、どんなや
그 다음에 제가 곡을 몇 개 배웠지 지금? 4곡 배웠나?
ハッピーな歌でハッ ピーを届けるよ。
아, 맞네. 4곡을 배웠으니까 다음에 이제 필요한 라이브 테크닉은 5개. 5개입니다. 그러면은 최소 100 몇 개가 필요한데 26 곱하기, 아, 24 곱하기 5가 한 125 정도 되고요. 그리고 악곡이 좀 비싸요. 그거 가지고는 안 되겠죠? 지금 상황이? 그러면 그냥 존버합니다.
大地の声が、私の歌。
코파 코팟 코파노 리키.
오케이. 포스까지 다 배웠고요. 다 끝났습니다. 라이브가. <clears throat>
心理。
자, 이제부터 1200이 넘었잖아요. 그 상승 효과가 절반으로 깎입니다. 절반으로 깎이고, 이때 중요한 게 뭐 스태미나, 파워, 뭐 지능, 뭐 이런 거 챙겨주셔도 좋아요. 지능이 좀 많이 나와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지능 한번 나와 있고요.
一緒に頑張ろう。
오케이, 또 한번 지능.
一緒に頑張ろう。
저는 이때야 1000대던데
調子。
이건 눌러야지, 이런 건 눌러야지. 3명. 이렇게 애들이 되게 많이 잘 모여있죠? 얘네들 다 특기율 짱짱이라서 그래요. 짱짱맨들. 돌파가 낮아서 그런가? 얘도 특기율 악곡을 올리는 거고, 특기율, 진짜 특기율 중요하죠.
一緒に青春の汗を流しましょう。
우마이! 우마이! 근데 개인적으로 저렇게 나오는 것보다는 뭐 그냥 파워에 나와 있는 게 더 좋긴 하거든요. 그랬나 타이신 보고 싶었는데 성불했네요. 이어서 5%.
一緒に青春の汗を流しましょう。
오케이. 톱러너 배웠습니다.
今日も
자, 이어서는 이제 라이트 하루의 마지막 외출 보도록 하겠습니다.
最近体が重いんだ。
먼저 갑니다. 힌트를 배웠고요. 진짜 라이트 하루를 명함이라도 써야 되는 이유죠. 마일 챔피언스 남부배.
ここは負けられ。
最高の姿勢に最高の運気。絶対か。
예를 들어서 토카이 테이오를 안 쓰시는 분들은 그 스피드가 많이 모자랄 거예요.
調子は
그 지능을 올리지 마세요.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
共同ミッションを開始します。
가을 나왔다. 와, 패시브 6개.
キーラッキー。
야, 패시브 6개 나왔습니다.
注目の一番。
最高の姿勢に最高の運気。絶対か。
드디어 드래곤볼. <clears throat> 압박감 배워주고요. 압박감 나고요. 자, 여기서 링크 시나리오로 이제 스킬 받아갈 수 있는데, 스마트 팔콘 안 넣었고요. 뮤노브르봉 안 넣었고요. 스즈카 안 넣었고요. 아그네스 타키온밖에 없네.
근데 제가 선행을 안 쓸 거기 때문에, 도주로 쓸 거기 때문에 아래 거로 가죠. <laughs> 전속 전진이라 배울 걸 그랬나? 그 다음에 스피드 한번 또 나왔고요.
気の流れ。
네, 지금은 그냥 막 배우시면 돼요. 이제 레슨 같은 거 이제 막 배우시면 돼요. 어차피 뭐 이제 중요한 거 없어가지고 이제 끝자락이라서. 22,300점 찍었는데 흰맨 몇 점 나오냐고요? 글쎄요, 저도 해봐야 알겠는데. 스테 가겠다, 스테. 여기서 또 가장 저렴한 거 그랜드 라이브 18개 넣는 거 불가능하냐고요? 돼요. 저 됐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이어서 멘탈 24, 그 다음에 근성 상승량, 우정 트레이닝 효과, 도주 스킬 레벨 2, 찐네유 봤는데 평점 SS. 그냥 스킬 막 배우고 있습니다.
私の
一緒に青春の汗を流しましょう。
아, 소과금인지라? 소과금이시면은 이번에 지르셔야 되는데. 소과금이신 분들이 지금 돈 쓰는 시간이에요.
この
이미 30 질러서. 아,
一緒に頑張ろう。
두 장씩 나온 거니까. 저보다 잘 먹었네요. 저 2000장인데. 저 2000장 3장인데.
ラッキー。
注目の
最高の知性に。
最高の運気。絶対勝つって。
자, 마지막 그랜드 라이브입니다.
ハッピーな歌で。
우정 트레이닝 남아있었구나 아직.
大地の声が私。
온 스테이지. 나도 본다. 작은 버전은 나중에 억까 받은 날에 <laughs> 구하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역시 쌓이게 쉽지 않아. 자, 그랜드 라이브가 종료가 됐고요. 이제 3턴 남아있는데요.
この気の
3턴에 모든 걸 다 때려 넣어야 됩니다. 이때 우정 보너스가 엄청 센 날이거든요. 이때 최대한 억바를 받아야 돼요. 이런 거 보이시죠? 최대한 억바를 받아야 돼요. 뭔 억바야 이건. 아무튼 누르겠습니다.
気の流れ。
여기서 레슨 이제 배우는 거 다 배우시고요. 이제 이 효과는 발동 안 하거든요. 전 체력을 좀 남겨왔는데
いいね。
나쁘지 않네.
共同ミッションを開始します。
최대한 억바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担当。
ここは負け。
最高の姿勢に最高の。
체력도 필요가 없다. 예, 체력을 일부러 가져왔는데 저거를 안 써도 되네 그냥.
今日のトレーニング。
그러면은 뭐 그냥 <laughs> 나중에 배울게요 그냥.
私。
오, 지능 또 나왔다. 오, 한 번 더 가자.
共同ミッションを開始します。担当。
억바 맛있네. 이렇게 억바를 받아야 돼요. 근데 이게 또 가능한 게
注目の一番。
最高の姿勢 に最高の運気。
이제까지 여러분들이 악곡을 모으면서 특기호를 모으시거든요. 그 특기홀이 이제 지금 이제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시니어 때.
気の流れ。
마지막은 스피드로 갑니다.
張り切っていこう。担当、力。
고점 맞네.
ここ は負けられない。
이번 판 진짜 잘 떠가지고 고점 맞네요.
最高の姿 勢に最高の運気。絶対勝
예, 이번 판 고점이에요. 너무 잘 나왔어요. 억바를 너무 잘 받아가지고. 근데 중거리가 없네. 스태미나, 아, 잠깐만. 아, 아. 이래도 스태미나가 저밖에 안 나오죠. 진짜 안 나오죠, 스태미나. <laughs> 진짜 안 나오죠. 아, 답이 없다 진짜. 퍼포먼스 먼저 터는 거. 이거 체력으로 할게요. 라이브 다 끝나고 이제 휴식하는, 이제 휴식합니다. 오케이. 근성 괜찮고요. 살 수 있는 게 없네. 아, 멘탈 89. 아, <laughs> 멘탈 89. 저거 남으면은 좀 멋있게 합니다. 강철 멘탈 리키. 멘탈 89 나가리 됨. 휘나. 너와 함께 이기고 싶으면 버릴게요 그냥. 저 쓸모없는 거라서. 봐도 봐도 헷갈리네요. 여러 번 해보세요. 여러 번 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가을이랑 교류 찍을까? 아, 잠깐만, 하나밖에 못 찍네. 진창길 찍어야겠다 이거. 이거 진창길로 가야 된다 이거. 그랜드 라이브 너무 재밌네요. 진창길을 가야 1200이 넘기고. 아, 잠깐만. 아, 이거 발군 없잖아. 아, 발군 없네. 금색 스킬 안 가지고 왔네. 스태미나가 811. 아, 이거 스텝 모질합니다. <laughs> 아, 이거 스텝 모질하네. 폰 고점임. 제가 이래서 스태미나 인자 18개 들고 와야 한다는 이유가 진짜, 아, 너무 모질하죠? 근간거리 하나라도 찍어야 될 것 같은데 폰 고점. 교류 대상 빼고 근간거리를 하나 찍어야겠다 그냥. 그러면은 831. 역병만 안 맞으면은 달릴 수 있는 정도. 개척자 그립습니다. 아, 스즈카 가지고 올걸. 왜 안 가지고 왔을까? 바로 점수를 위해서 안 가져왔지.
근성도 좀 상당히 낮아요. 너무 낮아요, 근성. 스킬 하나 발동 안 하면 된다. 좀 아깝다. 아깝긴 하다. 아, 이거 스태미나가 좀 안 나와서 진짜 아깝네. 이래서 오이 경기장 있잖아요. 오이 경기장. 그거랑 그 금강거리 제가 파밍을 한 이유가 좀 이런 이유도 있고. 이대로 완료하겠습니다. 팀 레이스라도 보내죠 그냥. 능숙한 파고들기, 도주요령, 교류, 가을, 진창길, 금강거리. 지능 아깝다. 전부 스킬 배웠고요. 이제 육성 완료하겠습니다. 과연, 아, UG6밖에 안 나왔네. 이렇게 키워도 팀 내 더트 마일 아닌가요? 아니요, 더트 마일 맞을걸요? 스피드 3, 마일 2, 앞장서기, 도주 코너, 도주 요령, 스피드 2, 중거리 2, 제왕상, 클래식, 도쿄 대상전. 제가 이거를 하로 명함 그리고 쓰루젠 1돌이라서 점수가 그만큼 안 나온 것도 있어요. 얘가 트레이닝 보너스가 아예 없거든요, 명함은. 만약에 이게 하로 풀돌에다가 쓰루젠 풀돌이었으면은 파워 그냥 1200 넘었을 거고, 뭐 스태미나, 지능 다 1200 넘었을 거죠. 1600, 1210, 한 1250, 스태미나 한 800 이 정도 나왔을 거예요. 근성 550. 여기서 한 10% 더 나온다고 좀 보시면 되는데, 한, 자, 아무튼 그래서 명함으로 비비는 법 좀 보여드렸고요. 명함으로 비비면은 평생 핵각은 못 따라갑니다. 그래분들 라이브 때는. 이제 여기서 고인물 아니다. 여기서 세팅 다 되시는 분들은 이 파이모션 대신에 그거 있죠? 그거 토카이 테이오 22일인가? 아, 18일 날에 나오는 그 토카이 테이오 넣어가지고 육성하시면은 지능이라든지 스피드라든지 충분히 메꿀 수 있는 스펙이 되고, 그 스피드랑 지능을 무리하게 누르지 마세요. 그리고 그거를 스태미나나 파워를 누르세요. 특히 스태미나. 만약에 스태미나 막 2개 나왔다고 하더라도 이게 스피드가 오버가 돼버려요. 3스피드를 넣으면은. 그거를 스태미나로 땡겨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스태미나 올리고 하셔야 됩니다. 지능 같은 것도 테이오 넣으시면은 진짜 편할 거예요. 나중에 한 클래식 6월까지만 와도 한 스펙 엄청 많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1600 만드는 걸 목표로 하시는데 1600 딱 맞춰서 하는 건 안 되고요. 한 1500 찍고 대충. 아, 근성 올리는 거 아니에요. 근성 올리지 마세요. 근성 올리지 말고 이렇게 스태미나 그 카드 세팅 되면은 곧 있으면은 테이오 나오니까 그 테이오 넣어서 카드 세팅 되시면은 이런 식으로 스피드를 너무 무리하게 누른 것보다 제가 말한 게 이겁니다. 스피드를 제가 지금 너무 무리하게 넣은 거예요. 지금 이 스피드 50 떼고 만약에 스태미나를 눌렀으면은 이번 버겁에 출전이 가능했겠죠. 스피드가 1450이라도 그냥 스태미나 맞추면은 버겁에 출전시킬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안 되는 거예요. 이건 그냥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핵가금이랑 차이가 난다는 이유가 바로 이런 거. 쓰루젠. 아, 파워 이 정도면은 많이 오른 거예요. 쓰루젠 1돌 그리고 하루 명함이라서 그만큼 스펙이 더 안 나왔고요. 아마 이거 한 3돌에다가 이거 한 풀돌이었으면은 쿨구리요? 쿨구리도 871 맞춰야 되는 게, 아, 876인가? 867인가 맞춰야 되는 게 그 스피드 보너스가 있어요. 스태미나 900일 넘기면은 스피드 보너스가 붙기 때문에 그 최대한 그 스태미나 올리세요. 버겁에서. 그리고 패시브 스킬 진짜 중요합니다. 몇 개 달려있냐에 따라서 그 속도 차이가 체감이 확 나요. 그대로 적용되거든요. 패시브 스킬은 스피드가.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 한 판 육성을 해봤고요. 역대급 고점.
障子、障子だね。
일단 더트 해놓고.
夢にたどり着けたね。